안녕하십니까, 몬스타기어 박차장입니다. 앞서 보신 제품 영상 잘 보셨나요? 앞에서 저 영상을 보여줬다는 거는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맞습니다. 오늘은 제 옆에 있는 이 PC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이 PC는 300만원대 PC고요. AMD 9800X3D와 4070Ti SUPER 조합의 구성으로 알리에선 구입하기 힘든 PC입니다. 이유는 나름 감성에 투자가 많이 되어 있는 PC build거든요. 자, 그래서 이 PC의 이름을 세인트라고 짓게 되었는데요. 성스러움과 고귀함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앞서 보셨듯이 제품 영상에서 느껴지지 않던가요? 네, 고풍스러운 느낌의 블랙 케이스와 환하게 빛나는 퍼플 계열의 RGB들이 시선을 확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팬이 빛을 얇게 투과해주면서 그 은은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팬들을 보시면은 상당히 이쁜데요. 이 측면의 라인을 따라서 흐르는 게 참 아름답습니다. 기본 팬들과는 다르게 하단 3개와 측면 3개는 흡기 방식으로 공기를 흡입하고 상단 3개와 후면 1개는 배기 방식으로 공기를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세인트 PC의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CPU는 9800X3D입니다. 요즘 뭐 없어서 못 사죠. 전작인 7800X3D가 미친 성능을 보여줘서 그 후속인 9800X3D도 나오자마자 벌써 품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도 이거 언제 다 소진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메인보드는 MSI B650M 박격포 와이파이로 전원부가 빵빵하여 9800X3D를 커버하기 적당한 메인보드죠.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RTX 4070 Ti SUPER 윈드포스 OC 모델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기가바이트 RTX 4070 Ti SUPER 게이밍 OC 모델도 열어놓겠습니다. 자, 요즘 9800X3D랑 4070 Ti SUPER 조합이 상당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판매량이 조합을 증명해주죠. SSD는 SK 하이닉스 플래티넘 P41 1테라가 기본이고요. 옵션으로 2테라까지 선택 가능하십니다. 케이스는 레진텍 파이안 C7 TG4 블랙 케이스고요. 파워는 몬스타 가츠 마스터 X 850W 80 플러스 브론즈 ATX 3.1 제품이고요. 별도로 1000W 골드로 옵션 변경도 가능하십니다. 쿨러는 몬스타 옥시푸스 델타 L36 블랙이지만 옥시푸스 아이오타 L36이라는 모델로 온도계가 보이는 버전이 마음에 드시면 이것도 옵션 열어놓겠습니다. 시스템 팬은 레진텍 스크렐라가 총 10개가 들어갔습니다. 네, 10개가 들어간 이유는 세인트라는 감성을 만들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 LED를 끄고 켜고 하는 것을 모두 소프트웨어로 조절을 할 수 있게 세팅을 했다는 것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프로그램으로 LED를 전체 off를 시킬 수도 있고요. 다시 이렇게 켜서 색상을 뭐 원하는 대로 조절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9800X3D와 4070 Ti 슈퍼의 성능을 한번 봐야겠죠. 게임은 총 5개로 진행을 했고요. 먼저 포르자 호라이즌입니다. QHD 풀옵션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DLSS를 켠 상태로 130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이 정도면 QHD에서도 충분하고요. 다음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역시나 QHD 풀옵션 환경에서 DLSS를 켠 상태로 진행했고요. 와, 이거 뭐죠? 171프레임이 나오네요. 사이버펑크에서 이 정도의 프레임이면 다른 게임들도 무리 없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좋네요. 네, 다음은 툼레이더고요. QHD 풀옵션 환경이고요. 툼레이더는 DLSS 지원이 따로 안돼서 깡성능으로 진행했습니다. 우선 산봉우리에서 317프레임, 시리아에서 200프레임, 지열계곡에서는 206프레임이 나와 평균 243프레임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거의 성능 측정기가 되어버린 검은 신화 50입니다. 50은 여전히 엄청난 사양을 필요로 하죠. 50 역시 QHD 풀옵션에서 DLSS를 킨 상태로 테스트를 했는데 보스 전투 시 145프레임을 기록하면서 144프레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핫한 게임이죠. 패스 오브 엑자일 2입니다. 자, POE2는 앞에 본 게임들과는 다르게 4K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보스 전투 시 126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인데 4K에 이 정도 프레임이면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9800X3D에 4070 Ti SUPER 조합이면 QHD 옵션으로 웬만한 게임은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세인트 PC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아래 설명란과 지금 좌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액과 스펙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몬바!